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이십사 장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요시야가 이전에 전쟁에서 죽지요. 그리고 그의 아들들이 왕위를 이어가면서 실상은 유다는 이제 마지막 완전히 기울어져 가고 있는 사-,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누구보다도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고 온 나라의 죄악을 고치려고 개혁하려고 애썼던 요시야의 대대적인 개혁을 보시고도 하나님은 지금 여전히 유다를 향한 심판은 거두지 않으십니다. 의인 한 사람만 있어도 심판하지 않으시겠다고 했던 우리 하나님이 유다를 향해서는 왜 심판을 거두지 않으시는 걸까? 오늘 그것을 돌아보려고 해요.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유다의 모습을 통해 우리 모습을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누구를 의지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내가 더 의지하고 있는 것이 있지 않은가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시야가 므깃도에서 애굽 왕과 싸우다 죽자 백성들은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하스를 왕으로 세웁니다. 사실 요시야에게는 네 명의 아들이 있어요. 열왕기에는 그 네 명의 아들의 이름이 나오지 않지만 역대하에는 네 명의 아들 이름이 나옵니다. 그 중에 넷째 아들을, 지금 네 번째 아들을 백성들이 왕으로 옹립한 거예요. 역대 상에 보면 거의 팔 장까지 족보가 나오거든요. 이 족보 가운데 어, 삼 장 십오 절을 보면 요시야의 네 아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맏아들 요하난과 둘째 여호야김과 셋째 시드기야, 그리고 넷째 살룸이다. 이 살룸이 여호아하스입니다. 형들을 제치고 막내 여호아스가 왕이 된 것은 아마도 당시 백성들이 요시야처럼 어떤 왕을 원했냐면 반, 반애굽 정책을 펴는 왕을 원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거기에 가장 마땅한 아들이 여호아스다 하고 옹립한 거죠. 실제로 오늘 본문에서도 알 수 있는 것처럼 애굽 왕 느고가 자신들에게 반하는 여호아스를 잡아갑니다. 자기들 마음에 들지 않았거든요. 잡아가요. 그리고 새로운 왕, 자신들의 입맛에 맞는 왕을 세웠는데 그것이 요시야의 두 번째 왕 엘리야김입니다. 이런 정치적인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왕이 된 이후에 엘리야김은 왕위에 오르자 바로 애굽에게 조공을 바치죠. 요구한 대로. 그것이 삼십오 절 말씀이에요. 우리 삼십오 절 말씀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삼십오 절입니다.
여호야김이 은과 금을 바로에게 주니라. 그가 바로느고의 명령대로 그에게 그 돈을 주기 위하여 나라에 부과하되 백성들 각 사람의 힘대로 액수를 정하고 은금을 중수하였더라. 예, 유다의 왕이지만 애굽을 위해 그들의 뜻을 따라 백성들을 어떻게 보면 괴롭히지요. 백성들에게서 그 돈을 받아내서 애굽에 조공을 바치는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아스 그리고 여호야김, 이들이 서로 다른 정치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기는 했지만 그래서 한 사람은 석 달짜리 왕이 됐고요. 한 사람은 십일 년짜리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거보다 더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정치적으로 견해를 같이 하느냐 달리하느냐보다 더 중요한 사실은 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평가입니다. 여호아스, 여호아스의 왕에 대한 평가 삼십이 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여호아스가 그의 조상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다르지 않더라. 너도 똑같이 악인이다 라고 평가하죠. 그럼 엘리야김에 대한 평가는 어땠을까요? 삼십칠 절에 나옵니다. 그도 다르지 않아요. 여호야김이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을 따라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사실 정치적인, 정치적인 견해가 달려, 달랐던 것은 그들이 살려고 했던 방식이 달랐던 것뿐이고요. 결국은 어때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악을 행했다라는 똑같은 평가를 받습니다. 여호아스는 힘 있는 사람들의 인심을 얻어 왕이 되고 싶었고요. 엘리야김은 힘센 나라의 도움을 등에 업어 왕위를 지키고 싶었습니다. 이들에게 그래서 하나님은 없었다는 거죠. 이미 당시 예레미야와 같은 선지자를 통해서 애굽, 앗수르와 같은 나라들 신뢰하지 말라고 몇 번이고 경고하셨어요. 하지만 당장 현실에 애굽이 세 보이니까 애굽을 의지하는 거죠. 자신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는 이 애굽의 힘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라고 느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들어올 틈이 없었습니다. 나라가 흔들리는 이유, 사실은 뭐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은? 나라가 흔들리는 이유가 악 때문이라고 얘기해요. 당신을 의지하는 악함 때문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말씀을 듣지 못하는 거예요.
요아스, 요시야는, 아버지 요시야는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은 것이 문제다라고 얘기하니까 옷을 찢고 회개했습니다. 대대적인 개혁을 단행했어요. 히스기야 역시도요, 나라의 어려움 앞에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요시야의 아들들, 지금 이들은 똑같은 정세, 나라가 흔들리고 외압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정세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 거죠. 지금 누구를 의지해요? 하나님이 아니라 그들에게 필요한 권력, 힘을 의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권력과 힘을 더 의지하는 모습이 세상의 우상을 섬기며 잘 먹고 잘 사는 일에 심취한 조상들과 다르지 않다라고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시죠. 사실 살다 보면 우리 그 나병을 고침 받았던 나아만 장군 기억하시죠? 그가 그런 얘기를 해요. 고침을 받고 와, 진짜 여호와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구나. 근데 내가 우리 아람 장군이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왕의 밑에 있다 보면 어쩔 수 없이 해야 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것을 제외하고는 내가 정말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라고 얘기해요. 사실 살다 보면 세상 속에서 어, 발을 뺄 수 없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렇죠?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이런 일들을 무조건 그냥 강행하라. 하나님이 이런 식으로 일하시는 분이 아니셨어요. 애누리 없이 벌하지 않으셨어요. 문제는 뭐예요? 마음이에요. 진심 어린 마음. 거기에서 내가 어떻게 지혜롭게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려고 하는가, 그 마음이 있는지 없는지를 하나님은 먼저 보시는 분인 거죠. 세상에서 하늘을 살아가는 지혜와 마음, 하나님은 이것을 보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 힘없이 맥없이, 아니 내 안위 때문에, 내 욕심 때문에 세상의 힘과 방식을 그냥 그냥 물결처럼 따라가고 있다는 거죠. 내가 무엇을 의지하는지 잘 보셔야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자고요. 하나님. 이러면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방법을 통하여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시며 인도하여 주십니다. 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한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심판은 한두 사람이 아닌 모두의 책임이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엘리야김은 애굽에 의해서 왕위에 올랐지만 이것도 완전하고 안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벨론의 힘이 강해지면서 정식, 정세가 어때요? 엎치락 뒤치락 합니다. 이 과정 속에서 결국 엘리야김은 바벨론과 아람, 모압, 암몬의 공격을 받습니다. 이렇게 공격을 받는 게 정치적인 이유인 것 같은데 공격을 받는 이유를 하나님은 다르게 말씀하셔요. 이십사 장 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므낫세가 지은 모든 죄 때문이다 라고 얘기해요. 사실 요시야의 순종과 개혁도 막지 못한 유다의 심판, 이 이유도 똑같았어요. 므낫세의 죄악 때문이다. 이처럼 유다의 멸망을 예고하며 므낫세의 죄를 매번 언급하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언급하시는 것은 그냥 비단 므낫세 한 사람의 죄가 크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북이스라엘의 왕들의 죄를 고발할 때도 끊임없이 여로보암의 죄를 언급하셨어요. 이것과 같습니다. 이 둘은 죄악의 대표로 부각되는 거예요. 대표적인 이렇다, 이런 죄악을. 그렇지, 이들은 대표로 부각되었지 오직 이들의 죄 때문에 하나님이 심판을 내리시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호아스나 여호야김 어때요 오늘? 모두 조상들의 악행을 따랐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셔요. 백성들도 어떻게 해요? 이들을 따라서 불순종했어요. 유다에 임한 죄는요, 이들 모두의 책임이라는 거예요. 이걸 보니까 우리도 이 땅 한국교회의 죄악에 대해서 자유롭지 못한 거죠. 우리나라 정세 끊임없이 얘기해요. 한국교회의 모습 끊임없이 얘기해요. 비판은 쉽습니다. 하지만 비판에는 내가 빠진 비판이 있을 수 없어요. 그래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그래서 난 어떤 선택을 하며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보아야 해요. 이 악한 세상에서 내 몫은 무엇인지, 나는 내 자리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난 어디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지. 한국교회를 끊임없이 비판하지만 그래서 우리 교회는, 교회된 나는 어떤 회복을 기대하며 무엇을 기도하며 어떻게 신앙을 지키고 있는지. 그래서 난 요시야가 왕으로 그 힘을 다해 개혁에 힘쓰고 말씀에 순종했어도 막을 수 없는 일이 있었죠. 하나님의 심판은 면할 수 없다. 썩어 문드러지면 무너져야 해요.
그래서 이 무너지는 일을 예고했던 예레미야, 정말로 참 세상에서 제가 보기에는 선지자 중에 제일 힘든 선지자 중에 하나가 아니었을까 싶어요. 매국노 같은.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눈물 흘리며 자기의 몫을 끝까지 해냅니다. 다른 사람 시선 쓰지, 신경 쓰지 않고요. 우리 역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것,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해가며 살아가는, 천국을 살아가는 우리, 책임을 돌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가 지금 무엇을 해야 할까? 교회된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 이것이 말씀 앞에서 기도를 통하여 고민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겠어요? 나 혼자 믿음으로 구원받는 일에 힘쓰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의 일이 아니라는 것, 우리 이젠 이미 잘 알고 있잖아요. 하나님, 내가 지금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내가 살고 있는 자리에서 나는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할까요? 날마다 물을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우리를 쓰실 수 있겠죠. 하나님이 쓰실 만한 그릇으로 날마다 세워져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신 말씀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누구를 의지하며 사는지 말로만 하나님 부르시는 사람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 없이 오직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이 세상에 돌아가는 일들, 한국교회가 돌아가고 있는 이 일들 책임을 면할 수 없습니다. 우리 역시도 함께 공동의 책임을 지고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하나님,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게 하시고 이 땅의 회복을 위하여, 교회의 회복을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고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사람 되게 해주십시오. 기도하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우리 교회와 교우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교회 사랑방이 아홉 개가 있죠. 청청부터 한나사랑방까지 이 사랑방의 방을 통하여 정말 그리스도의 사랑을 함께 공유하고 나눌 수 있는 그런 사랑방 되게 해주십시오. 기도하시고요. 어, 우리 여러 교우들의 기도의 제목들이 있는데 특별히 오늘은 연로하신 우리 권사님들, 마영자 권사님, 공선희 권사님, 김정순 권사님, 노순자 권사님 어, 건강과 영육간의 강건함을 위해 기도하시고, 우리 이선미 권사님 나오셨는데 어머니 안병숙 권사님 어, 암 투병 중이세요. 너무 연로하셔서 어떤 치료도 받지 못하시는데 하나님 고통 없이 평안하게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정말 감사함으로 온 가족이 평안하게 지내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